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침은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자, 오늘 제 옷차림이 <laughs> 좀 이상하죠? 안 맞아요, 뭔가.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뒷북 특집 제2탄! 오늘 먹을 메뉴는요, 한동안 테레비와, 아, 테레비래. 완전 아재 감성. TV와 유튜브 등 SNS에서 엄청나게 유행했었던 킬바사 소세지. 킬바사 소세지 두 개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양파무침, 그리고 김치, 그리고 제가 제일 사랑하는 밥, 그리고 짜거나 아니면은 저희 입을 어쨌든 헹궈줄 단물, 밀키스와 닥터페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고 여름이 훅 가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옷 정리해야 되는데, 제가 옷 정리하려고 맘먹은 날이 이상하게 꼭 날이 좀 후덥지근한 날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볼까? 조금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그렇게 고민하던 게 차일피일 미뤄지다 보니까 훅 가버렸어요. 그래갖고 이제는 진짜로 날씨가 이제 점점 점점 선선해지고 이제 추워지고 이래놓으니까 옷 정리해야 되겠다 맘먹고 있는데 어차피 한번 빨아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지나간 여름을 아쉬워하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안타까운 건 이 입은 옷을 제가 소화를 잘 못해요. 제가 이런 하와이안 셔츠 이런 걸 잘 소화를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겨울 되고 이제 완전히 추워지면 그때 되면 이제 또 여름이 그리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여름아 내년에 봐. 자, 킬바사 소세지. 제가 이거를 영상을 전 이거 한 작년에 본 것 같아요. 작년에 유튜브에서 떵깨떵님 영상을 보고 이 킬바사 소세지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 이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하다가 이것도 미루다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만 하다가 보니까는 기회가 없었는데 이 뒷북 특집을 하면서 이제 드디어 먹게 됐어요. 이거를 water frying 한 거예요. 그래서 기름이 아니라 물에다가 이제 삶듯이 굽는 거거든요. 근데 구우면서도 느껴지는 게 이 첫 번째로는 이 공업 소세지 약 냄새가 확 나요, 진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엄청 짜겠다라는 게 그냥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여러 SNS나 이런 리뷰하는 데에서 보니까는 이게 엄청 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걱정이 좀 되긴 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게 아직도 지금 좀 뜨겁거든요. 이 말발굽 모양 때문에 더 이 이슈가 된 것 같아요. 킬바사 소세지. 자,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비엔나 소세지 맛이에요. 근데 처음에 씹을 때 뽀도독 하는 소리가 그 식감이 일단 재밌네요.
좋게 표현하면 육즙, 제 표현으로 하자면 기름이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와, water frying을 해서 다행히 그나마. 그냥 익숙한 맛이에요. 킬바사 소세지라길래 뭔가 특별한 게 있는 줄 알았더니 모르겠어요. 제 입맛에는 그냥 똑같은 비엔나 소세지 정도? 약간 좀 더 짠? 갑자기 손으로 먹게 됐네. 밀키스. 아, 못 참겠어요. 아우. 첫 번째 킬바사 끝. 아유, 죽도 살았어요. 양파 때문에 눈이 너무 매워갖고 제가 순간 이 눈을 살짝 만졌더니 죽는 줄 알았어요. 물론 다행히 제가 눈을 직접적으로 만진 건 아닌데 순간 제가 아차 싶어갖고 요 약간 살짝 건든다고 건드렸는데 제가 이게 눈, 특히 이 오른쪽 눈 엄청 예민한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얼른 세수를 하고 왔어요. 아이고, 죽다 살았네, 죽다 살았네. 자, 이제 마지막 두 번째 킬바사 소세지 잘 먹겠습니다. 야! 첫 번째 거에 비해서는 약간 조금 메가리가 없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서 그런가?
마지막으로 입가심 해야 되겠죠? 페퍼 선생님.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 너무 맛있었어요. 킬바사 소세지 진짜 너무 궁금했는데 오늘 드디어 궁금증이 풀렸네요. 제가 아까 계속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이 익히 익숙한 그 맛이에요. 비엔나 소세지, 좀 길고 더 짭짤한 그런 비엔나 소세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밥도 먹고 김치도 먹고 양파도 먹고 하면서 이제 짠맛을 좀 중화를 시키려고 많이 노력했고, 마지막에 이제 음료수로 입가심을 했지만 이 짠기가 이 지금 입속에, 입 주변에 진짜 계속 남아있거든요. 진짜 많이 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걸 도전해 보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점 유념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고, 어우, 오늘 진짜 배가 부르네. 오늘따라 이 음료수 두 개를 먹더니 이전에 두 개 먹었을 때하고는 오늘은 좀 느낌 달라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홍아는 항상 많은 거 바라지 않죠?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주변 분들에게도 소개 많이 해주세요. 이 링크 보내주시면서 야, 얘 아침부터 겁나 먹어 <laughs> 말하면서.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항상 감기 또 뿐만 아니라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홍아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